자, 오케이, 여러분들. 자, 요번에 드디어 토너먼트 왔는데, 일단은 지금 한 4K 정도 벌어놨습니다. 거의 뭐 5K 다 돼가네요. 어쨌든지, 뭐 딱히 필요한 거는 뭐 비싼 것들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뭐 20K, 20K, 35K 요 정도 3개. 그 다음에 빛빛 열매는 여기만 나오나? <laughs> 잘 모르겠어. 땅에서도 나오면은 굳이 여기서 사야 되나 싶고, 여기서만 나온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사는 게 좋겠죠. 자, 일단은 여러분들, 아, 우리 어디 보자. <laughs> 안녕. <laughs> 토너먼트 하려면 공방에서 해야 돼가지고. 자, 어쨌든지 일단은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, 모드 거의 뭐 1대1 모드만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, 이게 이제 그 1대1 모드 말고 단체 모드 일단은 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<laughs> 1대1 모드가 가장 이제 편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잠수를 많이 타기 때문에 그렇죠. 1대1 모드가 제일 편하고, 빨리빨리 끝나고 빨리빨리 포인트 들어오고, 물론 저기 단체 모드에서 뭐 1등하고 하면은 포인트를 많이 주기나 하는데, 아이고 파묻혔다. <laughs> 아이고 안 보여. <laughs> 자, 어쨌든 이제 그리고 토너먼트 한번 참가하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15초, 14초, 13초, 12초, 11초, 10, 9, 8. 이게 근데 굉장히 길어. 이거 시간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. 진짜 <laughs> 너무 길어. 3, 한 반 정도는 좀 줄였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가볼게요. 처음에 과연 이길 수 있을지. 아, 여기서 또 기다려야 돼. 30초. <laughs> 요거 기다려야지 또 투표할 수 있어요. 그럼 투표하면은 이제 맵이 세팅이 되면서 그 다음에 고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일단은 17, 16, 15, 14. 자, 이제 가보도록 합시다. 과연 어떤 사람이 대결을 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, 요 많은 사람들 중에 여기 있는 사람들 말고도 저기 입구 쪽에 뭐 잠수 타시는 분도 있고. 자, 일단 가봅시다. 1. 자, 일단 투표는 뭐 1대1이 많을 것 같고, 자, 일단은 7. 역시나 거의 1대1이네요. <laughs> 요거는 좀 하기 힘들어요. 한번 해보긴 했는데, 뭐랄까, 거의 뭐 사람들이 투표를 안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도 뭐 1대1이 가장 효율적이고, 자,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자, 이제 출발하면서 일단은 어디 보자. 아이고, 아이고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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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멈춰! 나 아직 춤추고 있어. <laughs> 꺼내고, 어디 보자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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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그 다음에, 뭐야, 안 맞았어? 하나도? 설마? 거의 안 맞았네? 와, 나 죽는 거 아니야? 멈췄어, 나. 어?
잠깐만, 오씨, 이 친구 겁나 무서워. 이겼네. <laughs> 자, 어쨌든지, 물론 여러분 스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, 뭐랄까, 스킬도 잘 쓰는 것도 중요한데, 방금 저 친구가 나를 잡는 것처럼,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, 잡히니까 굉장히 당황했잖아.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요거, 개인적으로는 우리, 요 친구들, 뭐 스탠드, 뭐 이렇게 카구네, 뭐 이렇게 하고 꺼내는 이거, 우리 스킬, 뭐라 그러냐, 이거, <laughs> 어쨌든지 요거 잘 이용해갖고 하는 게, 요게 좀 데미지가 강하게 잘 들어가요. 그 외에도 역시나 우리 방어 해야겠죠. 그 다음에 한번 제시 좀 해볼게요, 여러분들. 다음 판 우리 단체 싸움해요. <laughs> 한번 제시 좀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한번 제시해보고, 어디 보자. 단체 싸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, 여러분들. 단체 싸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, 아, 절반들의 그랜드전이야, 이거? <laughs> 절반들한데, 자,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44초, 43초 하면서, 다음 판 단체 싸움인데, 이제 강력한 사람들도 있고, 뭐 약한 친구들도 있고, 그 강력한 거 약한 거의 차이는 스킬을 얼마나 가지고 있냐 차이 정도입니다, 여러분들. 이제 뭐라 그래야 돼? 우리 이제 이 단위 QN, 뭐 M 단위, 뭐 이렇게 뭐 QD, 뭐 B 단위, 요거는 상관없습니다. 전부 다 뭐 그것은 한번 스탯은 상관이 없어요. 스탯은 서로 공평하고, 스탯은 상관이 없는데 얼마나 많은 스킬을 갖고 있느냐, 그리고 얼마나 많은 요런 우리 이거 뭐라 부르냐 이거 <laughs> Specials, 요것들 어떤 거 좋은 거를 끼고 있느냐, 그 차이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저기 레벨이 높을수록 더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겠죠. 어쨌든지 자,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. 25, 24, 23, 저보다 뭐 높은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디 보자. 18, 17, 15, 14, 13, 12, 11, 10, 9. 자, 가보도록 합시다. 투표, 투표, 단체 과연 갈 수 있을지. 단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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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체전 가요. 단체전, 단체, 단체, 단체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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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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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또 1대1이야. 아, 역시나 단체전 이렇게 열심히 몰아붙여도, 힘드네요, 여러분들. <laughs> 한 번만 더 <laughs> 1대1 해보고 한 번만 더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2, 1, 설마? 어? 못 갔어. <laughs> 이게 뭐냐면은, 이런 경우는 뭐냐면은, 인원수가 안 맞으면, 예를 들면 지금 짝수가 있어야 하는데 홀수가 되잖아, 여러분들. 그 인원수가 안 맞잖아. 그러면은 못 들어가게 되는 거야. 한 명 누군가는 그 랜덤 중에 내가 걸린 겁니다. 한 번 더 단체전 가는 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좀 기다렸는데 지금 8초 남았고 7초 남았고 단체전 과연 이번에 두 번째 시도 될지 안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과연 단체전 누르면은 와, 단체전을 모아줬어. 내가 채팅으로 계속 쳤거든요. 단체전. 오, 모아줬어. 잠깐 갈 수 있을 것 같아, 이번에. 오, 단체전이야. 가자. <laughs> 자, 과연 단체전 10초 남았습니다. 9, 8, 7, 6, 5, 4, 3. 이제 여기서 잠수가 누군지 확실하게 볼 수 있어. <laughs> 자, 일단 왔습니다. 왔고, 어디 보자. 아, 도망 잘 다닙시다. Q 누르고 O 누르고 따따따따따따따따. 일단은 스킬이 마구마구 쏴서, 잠깐만, 너무 한가운데 온 것 같은데 나. 어디 보자. 자, 요번에는 과연 일단 누가 누군지 잘 안 보여. 스킬 있는 대로 다 쓰는 게 최대한 좋죠. 자, 일단 어디 보자. 몇 명 킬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어디 보자. 나 죽는 거 아니야? 아니, 피 많네 아직. 이 친구 피 없다. 가자. 일로와. 나 죽겠다. 잠깐만. 오. 아니야, 나 아직 피 많아. 맞았다. 제대로 맞았는데, 나? 나 반피 남았는데? 잠깐만, 잠깐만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말라고! 잠깐만, 여러분. 정신없어. 나 잡혔어. 뭐야, 잡혔어. 제대로 잡혔는데? 자, 일단은 어디 봅시다. 지금 내가 몽키 누른지도 모르겠는데, 피가 이렇게 숨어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이런 친구들 잘 잡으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. <laughs> 숨어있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. 여기 피 없다, 또. 잡았고, 어디 보자. 싸우는구만. 저쪽에 싸우는구만. 아, 나 Q도 안 누르고 있었네? 피 없다. 킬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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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하자. 아, 안 맞았네? 와, 52 남았어. 와, 52 달았어, 방금 피. 한 명 남았다. 나 한 대 맞으면 끝난다, 이제. 아, 끝나면서, 어디 보자. 중요한 거는, 뭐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건 중요하지만, 일단 킬도, 어디 봅시다. 보도록 합시다. 끝나야지 나오나 보구나. 일단은 1대1 남았는데, 둘이 싸우는데, 과연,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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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은? 와, 둘이 엄청 잘 싸우네. 이게 뭐냐면, 여러분, 단체전 때 나무에 숨어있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랭크 3, 4, kill? 그래도 <laughs> 돈 좀 준 것 같기도 한데. 자, 어쨌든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무리. 이렇게 여러분 토너먼트 한번 다양하게 해봤습니다. 친구들 고생해요. 바이바이. 내일 올릴게요. <laughs> 아, 다들 안녕. 사라진다. 사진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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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찰칵 찰칵 찰칵. 자, 여러분들 일단은 어디 보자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너먼트 또 들어와지니까는 오게 마무리. 뿅.